예쁘다! <laughs> 제가 다현 씨를 무대에서 본 게 이번이 두 번째잖아요.
네.
근데 항상 김다현 씨, 다현 양의 그 팬분들은 굉장히 다현 씨를 너무 예뻐하는 게 보여요.
네.
그리고 꽃도 직접 주시고, 그쵸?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마 다현 씨의 센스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오늘 또 삼천포 오신다고 선곡을 해주신 건가요?
네. 네. 맞습니다.
네.
어, 이 삼천포 아가씨라는 노래가 또 삼천포의 순수한 러브 스토리를 담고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사실 제가 아직 어리다 보니까 사랑을 잘은 모르지만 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또 감정을 담아서 불러봤는데 괜찮았나요?
음.
그렇다고 하십니다. <laughs>
아, 김다현 최고래요. <laughs> 아무래도 우리 다현 양의 순수한, 뭐랄까요? 순수한 영혼이 부르는 노래라고 할까요? 그런 느낌이어서 또 색다르게 다가오고 더 와닿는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또 기대가 됩니다. 우리 다현 씨의 다음 무대는 어떤 무대일지 어떤 곡 준비하셨을까요?
어, 다음 곡은 특별하게 저희 아버지께서 직접 작사를 하셨어요.
네. 오, 네.
네. 돈도 빵빵, 운도 빵빵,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빵빵하게 사시라고 네, 빵빵하게 살아보세를 준비했는데 또 함께 해주셔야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.
아, 네. 네. 어떤 구간이죠?
네. 제가 빵빠라빵빵빵 하면 여러분들이 빵!
네.
해주시면 돼요.
네. <laughs> 자, 연습 한번 해봐야 되겠죠?
좋습니다.
네.
다 같이 빵빠라빵빵빵 빵! 빵빠라빵빵빵 빵! 와! <laughs> 좋습니다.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네.
자, 이제 그럼 준비가 다 된 건가요?
그럼요.
자, 그럼 제가 빵빠라빵빵빵 하면 빵 하면서 다음 곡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준비되셨어요? 자, 김다현 씨의 다음 무대 만나볼 거예요. 빵빠라빵빵빵 만나보시죠.
빵빵하게 살아보세. 빵빵하게 살아보세. 준비하시고 빵빠라빵빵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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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도 빵빵 운도 빵빵 빵빵하게 채워보자. 빵빠라빵빵빵 빵빠라빵빵빵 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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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감사합니다.